아, 저는 엠포보다
응.
콩비지를 더 좋아해서.
뭐? 홍돼지?
돼지 말고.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니 돼지란 말이 나오면 핀 언니가 생각나는 제 자신이 너무 싫어요. <laughs> 너무 자연스럽게 이제 생각이 나버려요. 이건 뭐야? 어? 뭐?
저기 우리 약간 상황이 큰일 났는데?
뭐야? 어?
너 뭔데? 어, 뭐야?
어, 뭐야, 얘 뭐야?
뭐예요? 적 만났어요? 싸우지 마요, 싸우지 마요. 잠시만요. 거기 갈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귀신 만났어요.
귀신?
나루밥주 계속 우는 거 같은데.
개새끼야. 개새끼야! 여기 총알 자국 보이십니까? 아, 이거 저 꼭지야, 이 개새끼들아. 아. 아! 아! 이래! 오케이! 씨발 커피 줄줄 나온다. 씨발 즙 나온다. 돼지 육수 나온다.
남자.
내가 잡아줄게. 나이스.
오카미요 와가 테키오 쿠라이.
봤어요? 저, 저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아, 미친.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아, 원래 잘 되는데. 하나 잡았어. 여러 명 잡았어.
<laughs> 그럼 뭐해? 파츠 보고 가. 파츠 보고 가.
최고의 플레이.
와, 씨발! 뭐야?
님 안녕하살뻐.
안녕하살법 받아치기!
힘 죽이면 오천 원. 와 진짜 개못해.
아니! 왜 안 되는데? 아씨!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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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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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야, 같이 가! 같이 가! 아, 왜? 아! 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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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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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콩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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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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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밀 수 있어, 나 밀 수 있어. 조금만 참아봐.
Yes.
야, 누가 보면 졸라 잘하는 사람인 줄 알겠다. 내가 봐도 좀 잘하고 있긴 하지만. <laughs> 잘하고 있는 건 맞긴 한데. 어, 너무 잘하는데? 도망가자. 전 궁이 이제 없어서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막으러 오나? 에이, 강타 있겠지? 그래! 어? 뭐야? <laughs> 저거 왜 안 깼대?
뭐? <laughs> 뭐라고? <laughs> 나도 색, 색, 아, 어디 봐서 나, 나도, 나도 색, 색. 아, 아, 나도 순간 나만 이상한 건가 싶었어. 나는, 나는, 나는 헨, 헨, 헨타이다.
두피스 go! 왼쪽에 다 있음.
왼쪽에
오케이, 왼쪽에 다 있음. 왼쪽에 릿. 오케이, 모두 지워버리기. 괜찮아, 걱정하지 마. heal 던져줄 테니까. 자, fuck you 두피스. 파츠 ready. 겐지 꿀잠. Nice. 라인 heal 중. 오케이, 라인 소리. 자리야 heal 중. 자리야 heal 중. 두피스 나오셈. 두피스 heal 드림. 두피스 heal 드림. 빡 heal 드림. 오케이, 점프 점프 하셈. 빡 heal 드림.
오케이, 점프 점프.
어, 점프 점프. 애쉬 잡으셈. 애쉬 워림. 겐지 겐지 바티스트 heal ban임. 바티스트 다운임. 겐지 점프임. 겐지 다운. Nice.
Nice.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응? 와, 개 잘한다. 이야. 와. 우와, 우와. 야, 이거는 빠진 게 미안해. 못 봤어. 초가스, 초가스 형 미안해. 못 봤었어. 어. 어, 진, 진, 정말이야. 어. 이해해 줄 거야. 야야야야야야야야.
갑니다! 이게로! 예, 예! 나이스!
나 됐다고 이젠 도망도 안 가요.
어, 실제로 털이 이렇게 날립니까? 어. 아유, 이렇게 순할 수가.
운동 많이 오나요?
예.
무빙하네, 좀.
허허, 집 갔다 오자.
오케이. 무빙 좀 하네.
허허, top, 어허.
<laughs>
어허, 어허! 아! 아, 쉣!
와, 박수!
어우!
와, 진짜 미쳤다.
어우!
아, 이 못 눌렀어.
산 사람은 살아야죠. 아이씨, 아이씨. 와, 네. 어, 심장마비 걸려 죽겠다, 진짜로. 안 돼요!
Crouching at the very precipice of oblivion.
버텼어! 못 버텼어!
A singular strike.
돌려 돌려 돌림판.
Another life wasted in the pursuit of glory and gold.
안 돼. 아, 내 세이브. 세.
내, 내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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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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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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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떨어질 것 같아.
이런 등산은
좀만 더 써. 아! 개인 올 때까지 살이죠. 씨에스 먹으면서 씨에스. 아우 진짜. 아니 어.
오, 심상치 않은데? 아우, 심상치 않은데? 어, 심상치 않은데? 어, 어쩔까 심상치 않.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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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점프 오른쪽 점프 가운데 왼쪽 오른쪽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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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너 이 새끼야! 야!
가운데 가운데 오른쪽 오른쪽 가운데 왼쪽 오른쪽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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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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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너 진짜!
왼쪽? 어, 뛰어내렸다.
지금 낙하.
와, 와, 방금 클립 따 여러분.
뭐야, 뭐야.
와.
뭐야 이거 뭐야 뭐야. Nice. Nice.
Nice. 저 집? 아니, 주황색 집.
주황색 집, 주황색, 어, 주황색. 어. 그리고 발소리 오른쪽.
옥상 사람 아니야?
어, 그러네.
오른쪽.
오른쪽 발소리. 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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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와. 피채워 피채워.
Injury and despondence set the stage for heroism or cowardice. Eradicate.
럭스 스킨 안 삽니까?
음, 전 원래 스킨 안 사요. 마법도둑 럭스, 특공대 럭스, 제국군 럭스, 강철 군단 럭스, 별수호자, 원소술사, 달빛 여왕. 이 녀석 마음에 드는데 눈깔이 사십오 도 올라간 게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사람도 적죠.
何回かあったかもしれないけど。
빨리 둘이 떡쳐.
私もキリト君も大事。
차 못 뺨. 너 내일 겨우겨우 차 빼서 운전하고 나가는데 <laughs> 만나는 사람들마다 양보하래줘.
양보 안 해줘서 고속도로 타. 아, 뭐야. 아니, 그렇게까지 왜 무리하냐고! 아싸! <laughs> 무리 개꿀.
미쳐버리겠지. 맥크리가 날 죽이러 오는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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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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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하군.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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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나의 현란한 방패수를 보았는가.
외부에 적.
리전, 리전? 여기 있었어요?
밴디컷. 마이컷.
나이스.
좋아, 좋아.
트위치 캠 봐봐요. 트위치 캠에 보면 발키리, 발키리 캠 있거든요. 저기 거리가 안 닿아갖고.
예거 컷.
어, 디디디디. 이거 누구야?
지금 모은 것도
잘 탄다. 우리 집에 저런 소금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아지님, 아지님.
네. 왜요? 아, 그래, 진짜!
슬슬 멘탈 붕괴 중간 단계 아닙니까? 터질 것 같은데요.
오야.
꿀잼.
꿀잼?
안녕.
친구야. 어, 힘 좀 세네? <laughs> 왜, 왜 사려? 왜 사려? 왜 사리는데? 왜 사리는데? 왜 사리는데? 아! 따! 따! 아! 물 쏟았죠! 야!
뭐죠? 공포게임인가요?
물을 마시면 닫아야 될 거야! 그냥 곡시 곡시 내가 만만해! 와! 니 만만 싸움 잘해봐! 야!